이런 정성을 다른 데 쏟았으면 어땠을까요? 대출을 해주겠다며 접근해 개인정보만 빼낸 뒤 이 년간 몇만 원짜리 휴대전화 소액 결제로 물건을 사고 되팔아 삼억 원대의 돈을 가로챈 일당이 붙잡혔습니다. 일당의 사무실에는 소액 결제로 산 물건들이 천삼백 개 이상 가득 차 있었죠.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할까요? 현재까지 피해자만도 삼백 명이 넘습니다. 한여혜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 남성이 택시에서 내려 서성입니다. 잠시 뒤 승합차가 도착하자 갑자기 달아나지만 경찰에 붙잡힙니다. 금융기관을 사칭해 대출 사기를 벌인 주범 안모 씨입니다. 안 씨 등 일당 열한 명은 대출을 해주겠다며 받아낸 개인정보로 피해자 명의의 휴대전화 유심을 개통한 뒤 소액 결제로 물건을 사고 되팔아 지난 이천이십일 년 유월부터 이 년간 삼백십이 명에게 삼억 원이 넘는 돈을 챙겼습니다.
그 범죄 수익금을 각각 그 월급 형태로 분배했고요. 그리고 각자는 이제 유흥비 및 생활비 등으로 사용한 것으로 일단 보이고.
경찰은 이들이 유령 법인을 설립해 조직적으로 움직인 만큼 범죄 단체 조직 혐의도 적용했습니다. 경찰은 이들이 구입한 물품 천삼백여 점과 유심칩 이천육백여 개를 압수하고 추가 피해 여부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MBN 뉴스 한여혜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주하입니다. 공정하고 신속한 MBN 뉴스, 유튜브를 통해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더 많은 뉴스와 라이브를 보고 싶으시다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빠르고 정확한 뉴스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 MBN 뉴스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